자, 오늘은 이 매직에덴 코인 관련해서 같이 한번 분석해 볼 텐데요. 현재 바닥에서 지금 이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세가 나오면서 이때 하락분을 지금 거의 다 만회해주는 흐름을 보였어요. 그러면 요 박스권만 다시 한번 돌파가 나와준다면 방향을 상방으로 완전히 틀은 그런 움직임을 볼 수 있는데요. 지금 이 매직에덴 플랫폼이 엔에프티 마켓플레이스로 시작해서 multi-chain, 토크나 교차체인 쪽으로 확장하려는 전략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제가 매직에덴 여러분들 시월 이십삼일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때 육백사십일 원일 때 이때도 말씀드렸는데 잠깐만 한번 들어보세요. 한순간에 반전이 됩니다. 패닉 셀 절대 금지해야 되고요. 이 가격대는 기관들과 고래들이 물량을 모으는 가격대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직에덴 물려 계신 분들 지금 여기서 포기할 때가 아니라 추가 매수 그리고 탈출 전략을 세워서 이번 연말에 이 자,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이렇게 바닥을 기고 있을 때는 고래들과 세력들이, 기관들이 매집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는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해서 평단을 낮추고 그리고 상승이 나올 때 탈출하는 전략을 세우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여러분들 요 하락 추세 라인만 돌파가 나오게 된다면 방향을 상방으로 바꿔서 연말 안에 우리 탈출 자리 반드시 한번 나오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이 매직에덴 같은 경우는 최근 소식을 봐도 mainnet 지원이라든지 launchpad 성공이라든지 재단 측에서도 가격을 반전시키려는 움직임을 꾸준하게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매직에덴 아직도 안 늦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돌파하는 순간 이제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올 거기 때문에 이때 가서 사면 늦어요. 지금 눌림목 매수 타점과 그 다음에 목표가 우리가 얼마까지 봐야 되는지 이러한 가격 전략, 대응 전략을 좀 알려드릴 테니까 매직에덴을 한 자, 매직에덴 코인 요 윗구간에 물려 계셔서 탈출 전략, 대응 전략이 좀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일단은 여러분들 우리 매직에덴에 물려 계신 분들 추가 매수 타점과 마지막 탈출 가격이 궁금하다, 정확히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 아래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사이육칠 일오사삼 번으로 매직에덴 할 때 앞글자 두 글자 매직이라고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구독자 무료 이벤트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무료로 금전적인 요구 없이 여러분들께 매직에덴의 가격 전략, 탈출 전략을 공유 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 대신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그동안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이 저희 채널을 너무 많이 사랑해 주셔서 그 보답 드리는 의미로 수익 맛보기 이벤트를 지금 현재 같이 진행하고 있는데요. 맨날 코인 투자로 손실만 보신 분들은 속는 셈 치고 딱 한 번만 경험해 보세요. 어차피 무료니까 손해보는 건 없을 겁니다. 이미 수백 명이 넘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같이 참여해서 수익을 내고 있고, 이제 연말 대불장이 오기 전에 여러분들 마지막 기회입니다. 늦으면 늦을수록 여러분들 더 비싸게 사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우리 구월 달에도 멘틀코인으로 거의 한 달 걸려서 백오십 퍼센트라는 정말 어마무시한 수익을 챙겼고요. 그 다음에 또 최근에도 우리 바운스 토큰 제가 정확히 저점을 잡아드려서 단기간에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수익 챙겼고, 그 다음에 또 가장 최근에 여러분들 이 팔콘 파이낸스 코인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제가 추천드려가지고 지금도 현재 수익 중이지만 목표가까지 아직 안 왔기 때문에 제가 영상에서는 공개할 수 없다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일단 같이 한번 한 종목씩 제가 그동안 수익 드린 종목이 너무나도 많지만 요것만 좀 먼저 보여드리자면요. 자, 우리 구월 육일 토요일날 저한테 급등코인 부탁드려요 라고 문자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바로 다음날 오전 아홉 시에 이렇게 멘틀코인을 천육백 원에 추천드려가지고 사천 원 목표 가격 걸어만 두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정확하게 이렇게 급등이 나오기 전에 제가 천육백 원 부근에서 추천드려서 우리 한 달 정도 걸려서 사천 원까지 단기간에 백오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우리 바운스 토큰도 제가 시월 십칠일 금요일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다음날 오전 아홉 시, 시월 십팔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경에 바운스 토큰 구천백 원에서 매수해서 만 사천팔백 원에 매도 걸어두시라. 그리고 제가 추천 이유까지 이렇게 전부 다 설명을 드렸는데요. 시월 십팔일이면 급등하기 바로 하루 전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급등을 해서 물론 우리가 최고점에서 팔지 못했지만 그래도 단기간에 육십 퍼센트라는 큰 수익을 챙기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시장이 좀 좋으면 길게 끌고 가는 전략도 취하지만 지금처럼 시장이 안 좋은 경우는 짧게 짧게 가져가는데, 자, 지금 이 팔콘 파이낸스도 시월 이십일 월요일날 여러분들 이렇게 오전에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당일 오전에 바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어요. 팔콘 파이낸스 제가 백팔십칠 원 부근에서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려서 현재도 거의 한 이십칠 퍼센트 정도 수익 중이지만 제가 목표가 더 높게 드렸죠. 여러분들 그때까지 홀딩하시면서 이 코인도 수익을 내시면 되고, 자, 이거 여러분들이 전부 다 놓쳤다 하더라도요 절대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앞으로 코인 대불장이 오기 전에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여러분들 앞으로 기회는 많을 겁니다. 제가 이렇게 매일 오전 아홉 시에 급등 코인을 무료로 추천을 드릴 건데 코인명이랑 매수가, 목표가, 손절 가격, 추천 이유까지 전부 다 적어서 대량 문자 시스템을 이용해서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급등 문자 받으면 하루에 딱 오 분만 투자해서 걸어두시고 할 거 하시다 보면 알아서 수익 나는 전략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신청하는 방법은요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아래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사이육칠 일오사삼 번으로 숫자 칠만 딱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뭐 금전적인 요구 없고요. 가입 요구 없습니다. 문자 답장으로만 여러분들께 코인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 나도 수익 한번 맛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사이육칠 일오사삼 번으로 숫자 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 여러분들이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셔야 제가 이 대량 문자 단체 시스템에 여러분들 번호를 등록해 놓으면 제가 매일매일 이 타점이 나올 때마다 장문 즉시 전송을 이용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서 한번 수익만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 돈 받고 하는 거 아닙니다. 무료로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 대신에 여러분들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